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우리 지구의 가장 큰 환경 문제는 바로 대기오염과 기후변화라고 합니다. 전 세계의 여섯 명 중 한 명의 사망 원인이 바로 이 환경오염으로 인한 질병으로 사망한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죠? 매년 사백이십만 명에서 칠백만 명 정도가 대기오염으로 사망한다고 하고요. 매시간 축구장 삼백 개 크기의 숲이 사라지고 매년 천사백만 톤의 플라스틱 폐기물이 바다로 흘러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칠억 명이 일 년에 한 달 정도 물 부족 현상을 경험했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이가 물 부족을 경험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십삼 과는 환경과 관련된 내용이죠. 십삼 과를 공부하면서 우리 이 지구의 환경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십이 과를 복습해야겠죠? 십이 과의 제목을 말해볼까요? 네, 선거와 투표입니다. 다음은 어떤 선거를 말하는지 대답해 보세요. 일. 오 년마다 하는 대통령 선거입니다. 네, 대선이죠. 이. 사 년마다 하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네, 총선입니다. 삼. 사 년마다 교육감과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광역의원, 지역구 의원들을 뽑는 선거입니다. 네, 지방선거입니다. 자, 다음은 선거와 관련된 단어를 복습합니다. 일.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하여 하는 여러 가지 활동은 선거운동입니다. 이. 일정한 자격을 갖추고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 나온 사람은 네, 후보자입니다. 삼. 선거운동할 때 후보자가 유권자들에게 제시하는 공적인 약속이 있죠? 네, 공약입니다. 사. 후보자가 자신을 알리기 위해 글과 사진 등으로 제작한 홍보물입니다. 네, 선거 포스터입니다. 오. 만 십팔 세 이상 선거할 권리가 있는 사람은? 네, 유권자죠. 육. 투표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하죠?
투표소입니다. 투표소에 가서 신분을 확인하고 투표 용지를 받습니다. 칠. 투표소에서는 어디에서 투표를 하지요? 기표소입니다. 기표소에 들어가서 투표를 하고 나와서 투표함에 투표용지를 넣습니다. 팔. 여섯 시에 투표가 마감되면 무엇을 하지요? 개표합니다. 구. 선거에서 유권자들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비율은 지지율입니다. 지지율이 높아요? 낮아요? 십. 전체 투표에서 찬성표를 얻는 비율은 득표율입니다. 득표율이 높아요? 낮아요? 십일. 선거에서 뽑히게 되는 것은 당선되었어요. 대통령에 당선되었어요. 십이. 정치적인 주장이 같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이루기 위해 조직한 단체는 정당, 정당입니다. 십삼. 정치를 하는 사람은 정치인입니다. 십사. 실제 투표일 전에 미리 실시하는 투표는 사전투표입니다. 십오. 후보자들에게 필요한 네 가지 자질입니다. 도덕성, 소통 능력, 판단력과 추진력, 행정 경험과 전문성. 십육. 시민들이 선호하는 시장의 네 가지 리더십 유형입니다. 민주적 리더십, 합법적 리더십, 정치적 리더십, 협상적 리더십. 십칠. 통계 자료를 얻기 위해 어떤 주제에 대해 묻는 조사는? 네, 설문조사입니다. 십팔. 선거의 네 가지 원칙입니다. 보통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 보통선거는 만 십팔 세 이상 선거할 수 있다. 평등선거는 일 인 한 표이다. 직접선거는 자신이 직접 대통령을 뽑는다. 비밀선거는 선거 내용은 비밀로 한다는 원칙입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자, 다음은 문법 복습입니다. 첫 번째 문법은 말하는 사람의 추측을 나타내는 동사 나보다, 형용사 응가보다, 명사 인가보다입니다. 말해보겠습니다. 가다, 가나봐요, 갔나봐요.
듣다, 듣나 봐요. 들었나 봐요. 먹다, 먹나 봐요. 먹었나 봐요. 쉬다, 쉬나 봐요. 쉬었나 봐요. 자다, 자나 봐요. 잤나 봐요. 없다, 없나 봐요. 없었나 봐요. 야근하다, 야근하나 봐요. 야근했나 봐요. 멀다, 먼가 봐요. 멀었나 봐요. 작다, 작은가 봐요. 작았나 봐요. 좋다, 좋은가 봐요. 좋았나 봐요. 춥다, 추운가 봐요. 추웠나 봐요. 싸다, 싼가 봐요. 쌌나 봐요. 바쁘다, 바쁜가 봐요. 바빴나 봐요. 피곤하다, 피곤한가 봐요. 피곤했나 봐요. 후보자, 이번 시장 선거 후보자인가 봐요. 선거일, 다음 주 수요일이 한국 대통령 선거일인가 봐요. 외국인, 한국말을 잘 못하는 것을 보니 외국인인가 봐요. 문장도 말해보세요. 집에 무슨 일이 있나 봐요. 집에 무슨 일이 있는 것 같다 라고 추측합니다. 잘했습니다. 두 번째 복습할 문법은 명사를 강조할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명사 이야말로. 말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금이야말로. 공약, 공약이야말로. 사랑, 사랑이야말로. 돈, 돈이야말로. 건강, 건강이야말로. 가족, 가족이야말로. 선거, 선거야말로. 친구, 친구야말로. 투표 참여, 투표 참여야말로. 한국어, 한국어야말로. 휴대전화, 휴대전화야말로. 문장도 말해보세요. 사랑이야말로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이 많겠지만 그 중에서도 사랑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이제 십삼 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과의 제목은 환경보호입니다. 환경보호, 환경보호. 환경오염이나 보호와 관련된 내용은 현대와 미래 사회에 아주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중간평가의 읽기와 말하기 문제에 아주 자주 나옵니다. 환경오염의 종류와 이를 예방하거나 줄이기 위한 방법과 관련한 표현들을 잘 공부해 두세요.
먼저 환경 문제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일. 미세먼지가 심해요. 미세먼지가 심해요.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써요. 이. 대기오염이 발생해요. 대기오염이 발생해요. 대기오염이 너무 심해서 숨쉬기가 어려워요. 삼. 수질오염이 심각해요. 수질오염이 심각해요. 수질오염이 심각해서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했어요. 사. 농약에 중독돼요. 농약에 중독돼요. 땅이 농약에 중독되면 토양 오염이 발생합니다. 다음은 환경 오염을 줄이고 환경 보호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째, 대기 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 네 가지입니다. 일. 배기가스를 줄여요. 이. 차량 이부제를 실시해요. 삼. 대체 에너지를 개발해요. 사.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이용하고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녀요. 둘째, 토양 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 네 가지입니다. 일. 농약 사용을 줄여요. 이. 쓰레기 종량제를 실시해요. 삼. 일회용품 사용을 줄여요. 사. 개인 컵을 들고 다녀요. 셋째, 수질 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 네 가지입니다. 일. 생활하수 정화 처리를 해요. 이. 폐수를 무단으로 버리지 않아요. 삼. 샴푸나 세제 사용을 줄여요. 사. 친환경 세제를 사용해요. 그 외 환경과 관련한 표현들입니다. 일. 지구온난화. 지구온난화. 환경보호 문제는 전 세계인의 문제라는 인식을 가지고 환경오염과 지구온난화 해결에 공동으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 폭우. 갑자기 비가 아주 세차게 내려요. 폭설. 한꺼번에 눈이 아주 많이 내려요. 폭우, 폭설. 삼. 가뭄. 가뭄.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땅이 갈라지고 물이 부족해요. 사. 이상기후. 이상기후. 환경오염의 영향으로 지구온난화가 발생하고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이상기후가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오. 재활용품 분리 배출. 재활용품 분리 배출. 집에서 나오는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품 쓰레기를 종류대로 잘 분리 배출해요. 육. 우리가 환경보호를 해야 하는 이유도 아주 중요합니다. 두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환경이 오염되면 삶의 질이 떨어지므로 건강하고 질 높은 삶을 위해서 환경보호를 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의 생명과 지구를 지키고 후손들에게 깨끗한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잘했습니다. 이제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법은 동사 는 한, 앞에 오는 말이 뒤 내용의 조건, 조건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동사 으면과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사다, 사는 한, 일회용품을 계속 사는 한, 알다, 아는 한, 환경오염의 심각성을 아는 한, 없다, 없는 한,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늘리다, 늘리는 한, 일하는 시간을 늘리지 않는 한, 버리다, 버리는 한, 쓰레기를 마음대로 버리는 한, 줄이다, 줄이는 한, 먹는 것을 줄이지 않는 한, 뿌리다, 뿌리는 한, 논밭에 농약을 많이 뿌리는 한, 공부하다, 공부하는 한, 열심히 공부하는 한, 아껴 쓰다, 아껴 쓰는 한, 돈을 아껴 쓰는 한. 이 문법을 활용한 문장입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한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조건에서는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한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지금처럼 열심히 노력하는 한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잘했습니다. 두 번째 문법은 동사 도록입니다. 뒤에 나오는 행동의 이유나 목적, 이유나 목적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연습하겠습니다. 생기다, 생기도록, 쓰레기가 많이 안 생기도록, 걸리다, 걸리도록, 감기에 안 걸리도록, 상하다, 상하도록, 음식이 안 상하도록, 줄이다, 줄이도록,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도록, 살이 찌다, 살이 찌도록, 더 이상 살이 찌지 않도록, 실수하다, 실수하지 않도록. 말하기 시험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이해하다, 이해하도록. 한국어 문법을 잘 이해하도록. 적응하다, 적응하도록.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하도록. 지나가다, 지나가도록. 구급차가 지나가도록. 재활용하다, 재활용하도록. 쓰레기들을 재활용하도록. 이 문법을 활용한 문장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에 합격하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준비를 하라는 말은 열심히 공부하라는 말이겠죠? 왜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목적을 위해서죠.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에 합격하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사회통합 프로그램 중간평가에 합격하도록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잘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기를 많이 먹으면 지구온난화가 더 빨라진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우리가 먹는 소, 돼지, 닭, 그 중에 소가 가장 많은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를 배출해서 지구온난화가 가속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고기를 끊고 야채만 먹어야 할까요? 고기 속에 있는 단백질은 바다 먹거리인 해산물 안에도 충분히 들어있다고 합니다. 우리 식탁 위에 고기를 조금 줄이고 생선으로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십사 과에서 다시 만나요.